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정치를 하겠다는 게 사실은 기재부 공무원, 사법고시, 행정고시 하면서부터 좀 생각을 하셨죠?
솔직히 그런 생각을 구체적으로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저는 끊임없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. 사법연수원을 마치고 많은 로펌에서 영입 제안이 있었습니다. 돈을 생각했다면 그때 갔어야겠죠.
그 왜 그 사법고시 하는데 그리로 안 가고 이리?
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꿈, 그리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기에는 로펌이나 법조계보다는 오히려 기재부와 같이 큰 미래지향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저에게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과거지향적이기보다는 미래를 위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, 그럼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.